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카이사르 가이드 영상이에요. 일단 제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충격력 세팅에다가 취약은 사십에다가 지피는 팔십. 오늘 세팅을 끝냈어요. 다 찍었죠. 이거 핵심 스킬 찍는 거는 F까지 찍을 필요 없고 요까지만 찍으면 될 것 같아요. E에서 F 갈 때 백 정도 오르거든요. 근데 D에서 E 갈 때가 이백오십이 오릅니다. 효율을 생각했을 때는 이 스킬까지만 찍는 게 맞고, 욕심이 나면 F를 찍으면 됩니다. 그래서 스킬을 찍으실 때는 요걸 제외하고 나머지들을 찍으시면 됩니다. 우선도는 여기 있는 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대신에 이제 요거 F는 아닙니다. 이 스킬 E까지 우선이고 F는 밑에 내려갈 것 같아요. 효율이. 디스크 세팅은 원시펑크 사 세트에다가 쇼크스타 이 세트, 육 번 디스크는 충격력이고 물리 피해 보너스, 취약을 끼고 있습니다. 전용 엔진 뽑았고요. 조절한 종려. 가지고 있는 능력들이 이제 종려 성격과 비슷하긴 한데 게임 특성상 이제 종려급으로 오랫동안 쓰는 캐릭이 되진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당분간은 이제 범용성이 뛰어난 대갑축 캐릭으로서 활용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호막을 씌워주는 캐릭에다가 공격력 버프도 주고 피해 증가 버프도 줍니다. 그러면서 격파 캐릭의 역할을 수행을 잘한다. 핵심 패시브, 충격력 기반 천사백 퍼센트 플러스 천사백의 쉴드를 on-field 캐릭에게 제공해주고요. 강특 콤보 스킬 궁극기 강특 두 번째 걸 쓰게 되면은 쉴드가 이제 채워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on-field 캐릭에게 제공을 해주고, 세스 같은 경우는 체력바 옆에 파란색 게이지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이제 본인만의 특수한 게이지가 따로 있습니다. 쉴드 게이지가. 일반 특수 스킬로는 안 되죠. 강화 특수 스킬을 써야 돼. 그래서 이거 무지성으로 하는 건 좀 안 되고, 그래도 에너지를 조금 신경을 써줘야 된다. 에너지를 신경 쓰는 방식이 반환을 받거나 소모를 하지 않는 형태로 운영을 좀 해줘야겠죠. 이 지속시간 육십 초로 해가지고 상당히 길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지속시간 문제는 안 생기더라. 아무튼 이렇게 썼을 때 쉴드가 제공이 되고, 이 쉴드가 존재하는 on-field 캐릭에게 공격력을 천 정도 공급을 해줍니다. 쉴드가 사라지면은 당연히 버프도 오 초 뒤에 사라져요. 요게 핵심 패시브예요. 다음 추가 능력. 이 추가 능력을 발동하는 조건이 진영이 같거나 패링 지원을 사용이 가능한 캐릭, 요렇게 있을 때 추가 능력이 활성화되거든요. 이 패링 지원이 가능한 캐릭이라고 하면은 빌리, 리나, 주연 이런 애들이 안 된다. 그 교체했을 때 패링 지원이 나가는 게 아니라 회피를 하죠. 그래서 이런 친구를 제외한 애들을 얘기합니다. 이런 친구들을 제외한 애들은 웬만한 애들은 패링 지원이 있으니까는 추가 능력 조건 자체가 범용성이 뛰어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고요. 심지어 이제 주연을 기용해도 니콜이 파티에 있을 건데 니콜이 패링 지원이 되잖아. 그러면 추가 능력이 활성화되는 거예요.
이랬을 때 칠 미터 내에 적에게 주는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잖아. 그래서 요렇게 버프를 좀 지어주는데 요것도 발동 조건이 강특 또는 특수 스킬로 상대의 공격에 맞춰서 패링을 했을 때, 다른 캐릭터는 교체 패링이 이제 가능한데 이 캐릭은 본인의 특수 스킬을 썼을 때 패링이 가능해요. 요걸 했을 때랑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스킬을 썼을 때랑 패링 지원을 했을 때, 교체 패링이죠. 그 다음에 이제 좌클릭 홀드를 했을 때, 이랬을 때 발동이 됩니다. 추가 능력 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는요. 네, 모든 파티원이 증가하기 때문에 전원이 받을 수 있는 캐릭이고 퇴장했던 캐릭도 받을 수 있는 반면에 여기 위에 있는 공격력은 등장해 있는 캐릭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좌클릭 홀드, 여기에 몬모리를 좀 해주거든요. 이 범위가 엄청 크지 않은데 안 닿죠. 조금 앞으로 가면은 닿습니다. 그래도 이제 잡몹들 처리할 때 도움이 좀 되거든요. 이 방금 사용했던 일반 공격이 통행 금지입니다. 그 밑에 이제 핵심 패시브에서 언급이 되어 있던 통행 금지, 요거 얘기죠. 일반 공격 모션은 좀 많아요. 좀 많긴 한데 요렇게 들어갑니다. 자주 쓰는 스킬은 아니고 딱 필요할 때 써요. 거기 이제 시우 방어전 들어갔을 때 처음에 잡몹들이 좀 분포되어 있잖아. 그때 잠깐 씁니다. 사실 이 게임이 니콜 몬모리도 신경을 써야 돼. 막 이제 쉽게 쓸 수 있는 스킬은 아니야, 몬모리가. 그래서 제가 한 번씩 영상을 좀 보여드리면 니콜 몬모리를 잘할 때도 있는데 못할 때도 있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 게임 몬모리가. 그래서 신경을 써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특수 스킬이랑 강특인데, 강특이 이제 두 가지가 있거든요. 강특을 썼을 때 패링 반격이랑 초강력 방패 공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처음 누르게 되면은 그리고 방패를 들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때립니다. 각각의 에너지 소모량이 조금 다르고 첫 번째 쓴 게 에너지 소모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 과정 중에 상대의 공격을 패링을 했다면은 두 번째 이제 이 스킬의 소모량 있죠. 그걸 이제 반환되거나 소모를 하지 않아요. 그 설명이 밑에 있는데 이 스킬 파해라고 하는 게 그냥 상대의 공격을 이제 패링을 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밀 가드를 발동해서 이번 공격의 피해를 막고 방패를 휘둘러서 반격을 한다고 되어 있죠. 그 정밀 가드 발동 후에 이 스킬을 한 번 더 탭해주게 되면은 초강력 방패 공격을 시전할 수 있고요. 이때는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습니다. 정밀 가드가 상대 공격에 맞춰가지고 이 스킬을 누른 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걸 이제 이 스킬로 패링을 할 수 있는 건데 이때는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고 애초에 이때 이제 패링을 못했으면은 두 번째 이 스킬을 쓸 때 또 패링을 하면은 반환을 해주는 형태예요. 그래서 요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막아지죠. 막고 두 번째 이 스킬. 에너지를 소모를 안 하죠. 그리고 두 번째 때 막으면은 반환을 해주는 형태. 강특일 때 써도 되는데 에너지가 없을 때 똑같이 돼요. 모션이 조금 바뀌고 데미지가 달라집니다. 상대 이제 그로기 수치를 쌓는 정도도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강특이랑 일반 특수 스킬이 결이 같습니다. 개수 차이에 그로기 수치 차이에 모션 차이가 있다. 애초에 쓰는 방식은 둘 다 패링을 했을 때에 상대의 공격을 흘리고 운영이 가능하다. 그리고 밑에 공수 전환, 정밀 가드, 방어 반격, 패링 지원을 발동하게 되면은 충격력이 증가한다고 되어 있죠.
여기 이제 인게임 들어가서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최종 수치의 십구 퍼센트입니다. 정밀 가드랑 방어 반격이 이건 첫 번째 이제 패링했을 때 이 스킬로, 요거는 두 번째 이 스킬을 썼을 때죠. 패링 지원은 교체 패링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격파 캐릭이 하던 역할을 잘 수행을 해요. 막았을 때 더 잘 수행을 한다, 뭐 이런 느낌이죠. 자, 그 다음에 회피는 거의 쓸 일이 없거든요. 요거는 무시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스킬도 안 찍어요. 여기까지가 이제 패링 반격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지원 돌격일 거예요, 정식 명칭이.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스킬을 한 번 더 누를 수 있어요. 하고 이 스킬. 가면 이제 두 번째 이 스킬이 바로 나가죠. 그래서 강특을 첫 번째 거 썼을 때는 에너지 소모량이 좀 많잖아요. 근데 두 번째 이 스킬은 에너지 소모량이 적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이제 에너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좀 쓰는 게 까다롭더라 하시면은 패링을 하고 두 번째 이 스킬로 받으면 돼요. 에너지 소모량이 적고 쉴드가 자주 깨지시는 분들은 에너지 부족한 문제가 덜 생기겠죠. 이 스킬이 이제 그냥 쓰게 되면은 요 정도 깎이죠. 초기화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의 공격을 패링하면서 쓰게 되면은 그로기가 많이 쌓인다. 웬만하면 이제 패링을 할 수 있으면 해야 돼요. 패링 반격으로 놔도 되고 이 스킬로 패링해도 되고, 일단 그로기를 잘 쌓기 위해서는 그걸 성공을 해야 된다. 그러면 좀 잘 쌓인다. 기존에 이제 청이 같은 캐릭은 애초에 격파 캐릭이잖아. 걔들은 상대의 이제 패링하는 것보다 자신이 나왔을 때 능동적으로 뭔가 할 수 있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로기를 잘 쌓으려고 그러면 수동적이다. 자, 궁극기.
전투란 명예이자 책임이야!
그 궁 썼을 때 그로기 수치가 도움이 되긴 해요. 도움이 되긴 하는데 얼마 안 되죠. 나중에는 이제 개별로 궁을 쓰게 만들어주는 시스템이 들어오게 되면은 도움이 확실히 될 거예요. 근데 지금으로서는 이 친구가 쓸 일이 없죠. 쓰면 안 되죠. 어, 이제 궁극기는 좀 특별한 게 있습니다. 쉴드를 보유한 적에게 명중 시에는 그로기 수치가 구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쉴드 카운터로서 궁을 쓰면 되겠죠. 나중에 개별 궁극기가 사용이 가능해졌을 때. 콤보 스킬 보겠습니다.
전장에 해로는 없어.
여기 콤보 스킬이에요. 저 캐릭 디자인 자체가 파티 유지력을 더해주고 그냥 버프를 좀 지어주는 캐릭이다. 현 시점에서는 버프량이 상당히 괜찮거든요. 지금 있는 지원 캐릭들에 비하면은 거의 비슷한 수치의 버프량을 지어주는 캐릭이잖아. 뭐 소카쿠, 루시, 리나, 아직까지는 한정 지원 캐릭이 없긴 한데 지금까지 있는 지원 캐릭에 비하면은 버프 거의 맞먹는 수준이고, 거기 이제 격파 캐릭처럼 역할을 수행하면서 보호막을 주는 녀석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스크는 원시 펑크 사 세트 무조건 고정을 하시고요. 이 세트는 좀 돌려서도 되거든요. 뭐 공격력 두 개를 낀다든가 스윙 재즈를 낀다든가 아니면 이제 물리 쪽을 낀다든가 하셔도 되긴 하는데 역할 자체가 격파 캐릭이 하던 역할을 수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쇼크스타 두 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끼고 육 번 디스크에 충격력만 제대로 껴주면 된다. 그리고 저처럼 물리 피해 보너스 치약을 끼셔도 되는데 데미지가 유의미하다는 생각이 안 드시면은 대충 짬 처리를 하셔도 돼요. 공격력, 관통력, 뭐 물리, 요거는 치명타율, 공격력 이런 식으로 돌려 쓰셔도 됩니다.
엔진에 대한 의존도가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방어 캐릭이 사용할 수 있는 방어 엔진 자체가 다 별로거든요. 특히나 이제 카이사르 입장에서 특히나 더 별로야. 얘가 착용할 수 있는 방어 엔진이 마땅한 게 없어요. A급에도 없고 뭐 S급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다 별로예요. 그래서 전용 엔진의 의존도가 더 높다 할 수 있고요. 마침 이제 충격력을 주는 방어 엔진은 유일하다고 할 수 있겠죠. 스킬 보시면은 쉴드량을 증가시켜주고 이 주는 피해를 십팔 퍼센트 증가시켜줘요. 파티원들 버프. 그러니까 모든 파티원의 주는 피해랑 그로기 수치를 증가시켜주니까 전용 엔진 대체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전용 엔진이 없어도 쓸 엔진들을 찾을 수는 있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방어 엔진 쪽에서 그대로 유지하고 찾을 거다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낄 수 있는 거 오리지널. 이 체력은 진짜 쓸모없거든요. 밑에 있는 충격력 한 개 보고 쓰는 겁니다. 요것도 없다. 그러면 이제 패스 엔진. 공격력이라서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이게 에너지 획득 효율을 다음 캐릭터한테 넘겨줄 수 있는 거 있죠. 요걸 좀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어 엔진 쪽에서 그대로 유지한다 그러면은 요렇게 가셔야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리 좀 봐도 방어 엔진을 갈 게 아니라 이 친구가 격파 엔진을 가야 돼요. 전용 엔진이 없는 시점부터는 그냥 이제 격파 엔진을 가는 게 제일 나아 보입니다. 근데 이제 제일 나아 보이긴 하는데 이 격파 엔진을 꼈을 때 스킬을 못 받아요. 격파 외의 캐릭터는 다음 효과를 발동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고려를 해도 현재의 방어 엔진들이 워낙 구려가지고 그냥 격파 엔진 쓰는 게 제일 나아요. 보시면은 충격력을 올려주잖아요. 당장 충격력을 좀 더 챙겨주는 게 좋거든요. 방어 엔진 중에서 버프를 채워갈 만한 엔진이 마땅히 없잖아요. 아, 한 개 더 있었다. 평화 특수자. 본인이 축적에 대한 효율이 올라가죠. 그걸 지금 보시면 이 세 개가 다 별로야. 뭔가 파티원들한테 버프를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격특이 뛰어난 엔진들도 아니야. 그나마 이제 오리지널이 있는데 요것도 이제 효율이 십이 초 동안에다가 수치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오제를 하면 좀 커집니다. 그래서 그냥 격파 엔진 쪽에 이 충격력이 붙어있는 엔진을 쓰고 스킬을 다 버리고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앞만 봐도요. 그래서 전용 엔진이 일 순위고 두 번째가 이제 S급 격파 엔진. S급 격파 엔진이 총 세 가지가 있죠. 맑은 옥주전자, 헬파이어 기어, 그 다음에 댕댕이가 가지고 있는 전용 엔진, 구속된 자. 요게 이제 이 순위입니다. 충격력 십팔 퍼센트를 올려줍니다. 오리지널도 충격력만 보면은 괜찮은데 이게 십이 초 동안이어가지고 가용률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급 엔진 충격력을 십오 퍼센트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전용 엔진, 오리지널 고재련, S급 격파 엔진, 오리지널 저재련, A급 격파 엔진. 그래서 이 엔진에 대한 의존도가 좀 있는 캐릭이에요. 요 위에 붙어있는 의미가 해석을 하면은 게임을 처음 시작했을 때 보호막을 주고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호막을 들고 시작하게끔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광의 방패가 이제 쉴드거든요. 쉴드가 있는 동안 오 미터 내에 주변의 적에게 피해 저항이 감소한대요. 요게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약점이 있는 대상으로는 여기 일 점 일이오 배 딜 상승 이루어지고요. 약점이 이제 없을 때가 일 점 일오 배고요. 상대가 이제 저항일 때, 예를 들면 이제 물리에 대해서 저항할 수 있다라는 그 효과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 점 일팔칠오 이렇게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아무런 이제 내성 감소를 받지 않았을 때 얘기죠. 순수하게 봤을 때. 그래서 일 돌이 괜찮거든요. 다음 핵심 패시브 중에서 영광의 방패가 존재하는 동안 에너지 회복 효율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유자의 공격력 증가 효과가 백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니까 공격력이 천 제공해주던 걸 천오백까지 바꿔줘요. 효율 괜찮아요. 이것도. 자, 다음은 콤보 스킬 혹은 궁극기 시전 시에 지원 포인트를 회복해주고요. 지원 포인트 회복량이 늘어나죠. 카이사르가 에너지가 이십이만일 때는 에너지가 없어도 그 지원 포인트를 소모해서 강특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고 오 초마다 한 번 정도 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육 돌은 이제 데미지 세지는 그 시네마거든요. 두 번째 이 스킬이랑 지원 돌격이 반드시 치명타를 발동하고 스킬로 주는 피해도 증가한답니다. 그리고 주요 타깃에게 주는 피해도 증가하고 또 두 번째 이 스킬 혹은 지원 돌격이 시전하게 되었을 때 치약과 치피가 증가한대요. 데미지가 나오게끔 만들어주는 시네마죠. 현재로서는 엘렌 파티에 들어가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무조건. 나머지 한 자리를 리카운으로 채워도 되고 소카쿠로 채워도 돼요. 뭐 둘 다 없다 그러면 리나로 채워도 됩니다. 여기서 이제 경직 저항이랑 쉴드를 주고 버프를 준 다음에 이 친구가 맞딜을 하는 형태예요. 여튼 경직 저항이 이제 필요한 친구였는데 얘가 나오고서 이제 쓰기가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쓰던 이 조합 있죠? 이렇게 쓰는 거. 이런 걸 쓰지 마시고 앞으로는 카이사르가 있으면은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일 호. 십일 호도 사타의 개수가 몰려있는데 경직 저항이 없어가지고 못 때렸었잖아요. 이 친구 경직 저항 받고 쉴드 받고 버프 받고 들어가가지고 내려 찍으면 돼요. 그래서 십일 호랑 쓰기 좋더라. 이제 그 다음이 제인도입니다. 요건 이제 안 나왔으니까는 좀 빼놓고 현재로서는 이 조합 써야 되죠. 세스랑 카이사르 킹. 대신에 이제 기존에 쓰던 제인도 조합보다 뛰어나진 않아요. 비슷하거나 조금 잘 쓰면은 조금 좋아지는 정도? 킥삽을 최대한 활용하고 회피 지원이랑 패링 반격 동시에 하고 패링 반격이랑 이제 회피 지원 동시에 했을 때 좀 리턴이 나와요. 기존 조합보단 좋진 않은데 요렇게 써도 돼요. 요거는 오늘 이제 제가 버니스 체험판을 써봤거든요. 여기서 엄청나게 이제 구조가 예쁘게 떨어지는 완벽한 조합 같진 않아요. 대신에 이제 얘가 선택적으로 on-field 시간을 줄여가지고 쓸 수 있으니까 이 조합이 나중에 사용될 조합으로 좀 보이긴 하는데 여기서도 이제 뭔가 완벽하다는 느낌을 안 줄 거예요. 얘 둘이가 완벽한 설계는 아니더라고요. 나머지들은 대충 돌려 쓰시면 됩니다. 애초에 격파 자리를 대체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격파가 쓰던 자리를 대체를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지원 캐릭이 쓰던 자리를 대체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막말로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놓고 여기 엠비를 쓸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엠비 썼을 때는 이득이 크지 않아 가지고 니콜 쓰는 것보다는 좀 별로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 조합은 저렇게 보시면 됩니다.